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진짜 너무 오랜만에 이런 스튜디오 촬영을 왔는데요. 날씨가 너무 흐려가지고 살짝 어둡네요. 하지만 열심히 찍어보도록 할게요. 모던하고 클래식한 디자인이 돋보이는 핸드백 브랜드 에잇레스트와 함께 가을 룩북을 준비를 해봤어요. 비건 레더나 캔버스 그리고 나일론 이런 다양한 소재를 사용해서 가볍고 실용적이면서도 좀 클래식한 무드를 잃지 않는 그런 디자인의 가방들이 많더라고요. 무엇보다 합리적인 가격대이기 때문에 가을을 맞이해서 새로운 데일리 백을 찾으시는 분들께 유용한 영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귀여운 미니 사이즈의 페트라 토트백을 보여드릴게요. 가로로 살짝 긴 직사각형에 사방이 둥글게 굴려져 있어요. 굉장히 귀여운 무드의 토트백입니다. 은은한 광택감과 투톤 컬러감의 비건 레더를 사용해서 가벼우면서도 세련된 느낌의 가방인데요. 주황색에 가까운 카멜 컬러감이 밝고 경쾌한 느낌을 주죠. 무채색으로 딱 입고 포인트로 들어주기에도 딱 좋은 컬러감이에요. 탑지퍼 형태의 클로징 방식인데요. 지퍼가 이렇게 꽤 깊게 열려가지고 수납할 때 되게 편하더라고요. 미니 사이즈 가방이긴 한데 가로폭이 넓어요. 그래서 굉장히 이것저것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카메라도 넣고 파우치도 넣고 이것저것 넣어봤는데 수납력이 아주 짱짱합니다. <laughs> 룩에 포인트 주기에 딱 좋은 그런 카멜 컬러의 토트백이에요. 블랙 컬러도 마찬가지로 광택감 있는 비건 레더 가죽을 사용을 했는데요. all black으로 코디를 했지만 너무 무거워 보이지 않게 코디를 할 수가 있어요. 사이즈나 모양이 tote로 이렇게 들기 딱 귀여운데 크로스백으로도 들 수 있게 이런 탈부착이 가능한 스트랩도 포함되어 있어요. 겨울에 또 무거운 옷 입거나 짐이 막 바리바리 될 수도 있잖아요. 크로스끈 하나 있으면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요 두 개 중에 컬러를 뭘 할까 엄청 고민을 했거든요. 두 개 다 너무 이제 매력도 있고 둘 다 활용도도 좋아가지고 하나만 골라달라고 하면 저는 못 고를 것 같아요. <laughs> 이 블랙은 진짜 휘뚜루마뚜루템이라서 취향 따라 평소 스타일 따라서 선택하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스퀘어 형태의 보스톤백인 페트라 숄더백인데요. 전체 레더랑 캔버스 소재가 믹스된 두 가지 버전으로 나왔어요. 먼저 이 캔버스 숄더백을 보여드릴게요. 투톤 조직감의 캔버스 원단을 사용을 했는데요. 코팅이 되어 있어서 오염에도 강하고 생활방수도 가능하다고 해요. 블루 컬러의 니트 가디건과 스트레이트 핏 데님 팬츠를 매치해서 좀 캐주얼한 느낌으로 코디를 해봤거든요. 블랙 레더랑 캔버스 소재가 적절하게 믹스돼 있어서 캐주얼하면서 멋스럽게 착용할 수 있는 그런 가방이에요. 앞쪽에 이렇게 심볼 로고가 박혀있고 이렇게 스트랩에 참 장식도 연결이 돼 있어서 포인트가 되어주고요. 지퍼가 무려 두 개나 있답니다. 열어보면은 포켓도 굉장히 많고 아주 넉넉한 수납 공간을 자랑하는 가방인데요. 앞쪽은 이렇게 좀 더 깊게 지퍼가 들어가 있어요. 태블릿 피씨를 수납하기 딱 좋은 공간인 것 같아요. 굉장히 실용적인 가방이면서도 크기가 엄청 거대하진 않아서 되게 좋더라고요. 보부상이신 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은 그런 가방입니다. 다음은 페트라 숄더 블랙 컬러를 보여드릴게요. 방금 가방과 같은 가방이지만 아무래도 전체 레더로 들어가서 그런지 좀 다른 느낌이죠. 니트 베스트랑 블라우스, 반바지를 코디해서 좀 더 클래식한 느낌으로 코디를 해봤어요. 잔잔한 크랙 무늬가 들어간 비건 레더를 사용했고요. 은은한 광택감이 돋보이는 부드러운 가죽이에요. 전체 가죽 소재지만 굉장히 가벼워서 데일리로 사용하기에도 부담이 없을 것 같아요. 가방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넉넉한 수납 공간을 자랑하고요. 짙은 그레이 컬러의 안감으로 이 블랙 레더와 통일감을 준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실버 장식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좀 더 세련된 느낌을 주는 그런 가방입니다. 핸들 길이가 굉장히 넉넉해서 겨울에 코트 같은 거 입었을 때도 숄더백으로 들기에도 충분할 것 같아요. 모던하고 클래식한 느낌으로 겨울까지 쭉 휘뚜루마뚜루 착용할 수 있는 그런 가방입니다. 좀 더 각진 스퀘어 형태의 타이티 숄더백 보여드릴게요. 크기는 이렇게 일반 사이즈와 미니 사이즈 두 가지 사이즈로 나왔고요. 컬러와 소재가 다양하게 나온 가방이에요. 먼저 이번 에프더블유 신제품으로 나온 초코 컬러. 살짝 붉은기 도는 브라운 컬러인데요. 아이보리 니트와 화이트 팬츠에 매치를 했는데 벨트랑 신발을 브라운으로 맞춰서 뭔가 통일감을 줘봤습니다. 역시나 잔잔한 크랙이 있는 비건 레더 소재를 사용해서 가볍고 부드러워요. 컬러 때문인지 특히나 좀 더 광택감이 돋보이거든요. 여기에는 깔끔하게 에잇레스트 각인이 들어가 있고요. 포인트로 참 장식이 이렇게 달려있습니다.
양쪽에 이렇게 플랩이 달려있는데 히든 자석이 들어가 있거든요. 양쪽으로 이렇게 벌어지니까는 열고 닫으면서 뭔가 넣기에 굉장히 편한 그런 디테일이 있어요. 내부에도 포켓이 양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 외부에도 포켓이 또 따로 더 있어요. <laughs> 넉넉한 수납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앞판의 쉐입이 딱 네모나게 각져 있잖아요. 뭔가 좀 모던한 느낌을 주는 숄더백입니다. 미니 사이즈의 타이티 숄더백이에요. 나일론 소재가 믹스된 이 컬러로 골라봤는데 캐주얼해 보일 수 있는 나일론 소재를 포멀한 디자인을 통해서 세련되게 해석한 가방이에요. 슬랙스랑 매치를 해도 전혀 이질감이 없이 잘 어울리죠. 레더가 이렇게 군데군데 같이 믹스가 돼 있는데 레더와 이런 적절한 조화가 오히려 어느 룩에든 매치하기 좋은 가방이에요. 클로징이 한쪽 플랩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히든 자석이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미니라고는 하지만 전혀 미니미하지는 않은 사이즈인데요. 숄더로 딱 이렇게 맸을 때 좀 적절하게 예쁜 사이즈라고 해야 되나? 또 옆에 스트랩 조절도 가능하거든요. 겨울에 코트 입었을 때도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고 요즘 또 짧게 많이 매잖아요. 그런 식으로 연출을 할 수도 있는 여러 가지 스타일링을 할 수 있는 그런 가방이에요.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놓치지 않은 가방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가을맞이 룩북과 함께 여섯 가지 가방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태블릿이나 뭔가 책을 넣기에도 좋아서 출퇴근용으로도 좋을 것 같고 학교 다니시는 분들은 등교용으로도 좋지 않을까 싶어요. 실용성과 디자인 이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가방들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오늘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벤트도 준비를 해주셨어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 참고해주시고요. 어, 지금 무신사에서 기획전도 열리고 있으니까 다른 가방들도 구경하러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영상도 여러분의 쇼핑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